그래서 팀을 한번 새로 한번 이제는 이제는 팀을 정리할 때 되긴 했어요.
강수훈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그 사이에 케인을 아무도 안 팔았어.
네네. 와, 뭐야?
아, 이거는 조금 오르는데 무조건. 조금 아쉽긴 했는데 뭐 어차피 이런 건 뿌꾸형 줄 거고. 아, 그래서 원래는 나는 여러분들 뭐 하려고 했었냐면은, 아니 진짜 손흥민 선수 한번 써보고 싶었어. 어, 나 레, 레버쿠젠.
레버쿠젠?
어, 레버쿠젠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
와, 레버쿠젠 지리긴 하지. 차범근 선생님 모먼트?
그냥 막 그런 것도 한번 써보고 좋을 것 같긴 하거든.
와우. 어, 지릴 것 같은데, 형님?
어, 그래가지고 한번 여러분 보면은 일단 한번 써볼 건데, 아, 손흥민 선수를 카타르 손흥민이 너무 비싸긴 해.
십 조?
어, 이런 거 못 구하나?
아니면 이십이 챔? 어, 이거 나올만한데?
근데 여러분 이거랑 이거랑 차이 되게 심해?
취 발리 패널.
아, 어, 코브일?
커브 일.
풀키가 좀 의미 없고.
드리블 사.
왜냐면은 이걸 쓰자니 이거 이게 지금 십 조야.
너무 비싸.
뭐라고?
맞아, 안사원이 저거 썼었어요.
아, 썼었어. 아, 지금 있는 게 아니고, 어? 있네?
어, 있네. 어, 나중에 달라고 하면 되겠다.
확인. 자, 안상원 됐고, 그러면은 아이, 갑질을 안 쓸 때 달라는 거지.
갑질로. 와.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 차범근이야.
근데 차범근 선생님을 모먼트로 쓸 거냐 아니면 엘엔 은, 금카로 갈 거냐, 요게 조금
모먼트 써야지 무슨 말이야.
맞죠.
내가 모먼트를 쓰기 위해서 지금 손흥민 선수를 toty로 가는 거 아니야. 맞잖아.
역시.
요거를 은, 일단 왜냐면 여러분 은카 넣어놔야지만 그게 되는 거니까. 맞잖아.
그죠?
요거 하나 넣어놓고 그러면은 그냥 이백사십오로 짜면 되긴 해요.
이백사십오로 짜야죠. 어.
맞잖아. 어? 발락.
<gasps>
모먼트 발락? 발락을, 발락도 하나 쓰자 그러면.
오케이.
발락도 하나 봐가지고 모먼트 발락 한 삼 카 정도 딱 쓰면 되거든.
모먼트 발라.
그 다음에 차두리 형님 구 카.
차두리 국카.
이건 무조건 써야 돼요. 내가 있어, 내가 쓰면서 느꼈어. 이거 이 형님 그냥 말이 안 돼.
말 안 되죠.
그냥 말이 안 돼. 근데 이거 이조 오천억이야?
<gasps> 아, 그냥 한가 하면 나오겠네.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투자 가치가 있긴 하거든 이거는.
음.
팔 카 쓰자고 그냥?
돈 남으면 국가 가고 아니면 팔카 하죠.
아 그래 그래. 일단, 일단 금카만 쓰자.
어.
금카 써놓고 써주고, 그 다음에 윙! 윙에 누구 있지? 하, 하베르츠?
브란트나.
어? 브란트 있네? 음, 그치. 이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폴란드는 솔직히 말해 나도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근데 못 구할 것 같아 이거.
아, 이거 못 구해, 못 구해.
어, 이거 금카를 이거 진짜 이, 좀 이, 그러니까 이게 은근히 좀 인기가 있어. 어, 도노번.
도노번?
내가 당해봤거든. 이, 이 형이 개빨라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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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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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괜찮은데?
어, 이거 좋다. 이거 한번 가보자 그러면.
그 다음에 윙이요?
윙에 한 명 더. 어, 아니면 진짜 나 저렇게 할까? 발락 올릴까?
어? 요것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 일로 갈까? 그래서 이렇게 할까?
어, 그것도 괜찮은데?
이러면 삼양발이야.
양발색. 삼양발 괜찮지.
그쵸, 사양발은 안 되긴 하지만 도노번 빼고는 다 삼양발이긴 해. 왜냐면 또 수미에 일단 크로스 형님 하나 있잖아. 아, 이건 솔직히 내 분수에 안 맞긴 해.
너무 비싸죠? 제가 봤을 때 형은 레알 엠버서더 정도?
이십이 챔은 어떠냐고?
어, 수비력도 더 괜찮네.
어, 이십이 챔 괜찮다.
나쁘진 않은데 전체적인 밸런스는 레알 엠버서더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예감이 더, 레, 예감이 더 있긴 하네. 램으로 하자?
음.
이게 맞아.
그 옆자리.
그 옆자리는 보통 비달도 많이 쓰고, 근데 좀 약간 핫다주의.
아니 이제 비달은 이제 놓아줘야 돼, 비달 형님은.
음.
어, 이제 비달은 놓아주고.
차라노.
어? 이거 금카 가야 되지 않을까? 이 옆에는 그 걔 아니야? 인카피에?
인카피, 인카피에.
어.
근데 얘가 급여가 좀 되게 낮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급여가 남으면 그냥 루시우 금카 이런 거 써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 루시우 가자고.
네.
루시우. 야, 야, 솔직히 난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이런 거 한번 이때 써보지 언제 써봐.
그죠? 루시우.
어. 이거 금커. 풀백이 일단은 저거 해야 돼. 그리말도 왼쪽에. 와, 이거 쓰면 딱이긴 한데.
그죠? 매물은 나올 것 같은데.
아, 진짜 오빠가? 오! 오케이.
오.
하게 되면 나 이거 한번 해볼게. 그럼 오케이, 좋아.
오, 저, 이거 좋죠.
이십일 초. 이러면 최고지.
베스트지.
프리퐁 가야지 그러면.
프림퐁이랑 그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오른쪽에 여러분, 아, 카르발.
얘는 금카 구하기가 시즌이 좀 안 좋. 카르바할은 시즌 많잖아요.
어, 차라리 카르발 낫겠다.
어.
잠깐만 여러분들, 흐라데키를 이거 키퍼 흐라데키잖아.
그죠?
이거만 간다 쳐봐. 칠에다가 이십이?
이십이. 아, 이십이 챔 쓰면 되겠다.
이십이 챔이네.
일 조짜리. 급여 맞춰서 이렇게 가면은 괜찮겠네.
이거 샀으면은 어, 이거 개빠르긴 하네.
괜찮죠?
흐라데키 죽은 국가 자주 나와요? 그럼 국가 쓸게요.
맞아. 국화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온다. 왜 카르발 가면은 어때?
괜찮.
속력 받고 속력 가속력 받잖아.
와.
이러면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와. 형의 아이콘 거래 가는 애들이 더 비싸질 수도 있어. 삼십일 일 이후에
이십팔 초 가능할까? 북구형한테 검사 받을 레버쿠젠
딸랑 필승.
하고 싶다. 됐어. 일단 하나 저장해놓고. 아, 뭔가 모먼트 여러분 잠깐만. 모먼트 잠깐 새로 나온 거 뭐 없나? 팔월 때 나오는 형님 딱 하나 쓰고 싶은데.
반페르시?
팔월 때 나와? 반페르시가?
네.
어? 페노르트 한번 해볼까?
페이에노르트?
어. 어? 한번 해볼까?
페이에노르트.
한번 해볼까?
선수진만 있으면 갈만하지.
왜냐면 여기에 대한민국 선수 좀 있어. 양발 기원하면서 몰빵 한번 해볼까?
모먼트?
어, 모먼트로다가.
나쁘지 않죠. 또 누가 있나? 시니스테라. 양발 아닌가? 시니스테라?
맞아. 그걸 많이 썼으니까 크로스 백십팔, 백이십 찍고 돈을 많이 써서 요즘 아끼고.
공격주링. 네. 세이브 하나 해주고.
볼란치. 아, 근데 이거 피지컬이 없긴 하다, 볼란치에. 어? 데그주만도 있네?
이 친구도 양발이에요?
어.
그러면 이 친구를 올려서 굴리트를 내렸어도 되죠.
어? 그 차라리 굴리트를 내리고 크루이프는 일로 가고.
윙을 하나 더.
어, 데그주만.
자한바흐씨. 아니 진짜.
에.
아니 얘보단 자한바흐씨가 낫지. 아니 진짜 자한바흐씨 스탯만 보세요.
근데?
스탯만.
아, 이거 좀.
지리죠.
어, 빠르긴 하네.
아, 얘가 제가 얘 하나로 먹고 살았다니까요.
어, 얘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얘로 다 올렸어 내가 진짜로.
<laughs> 어, 근데 빠르긴 하다. 그러면
천수 형님?
나루소 가자.
나중에 아, 아.
그러면 근데 팔금이 안 되네. 아, 맞네. 지금 팔금이 깨졌어.
팔금 깨졌네 이러면. 그치.
어, 좋은데?
얘 좋아.
빠따 봐라.
얘를 윙에 쓸까? 그럼 여기에 페크체가
빌레나
토니 빌레나. 빌레나 옛날에 뭐 작은 작은 굴리트.
작은 굴리트. 와, 좋은데?
야 진짜 좋다 이거.
아니 형, 이거 이게 맞다.
아 빌레나가 맞겠다 이러면.
와, 작불이 뭐야?
이러면 빌레나 맞긴 하지.
와, 굴리트 두 마리다. 이야.
쌤백
센터백 누가 있을까요?
이거 좋은데.
얘도 괜찮아요.
어 생유스터도 있네 여기.
와, 괜찮은데 스탯?
이거 좋아, 스탯 좋아. 그치, 헤이즈 때 엔지씨지 있잖아, 그치? 어 이거 하나 가자.
국화? 국화 못 구하나 이거 진짜?
후카 이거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 그거 써놓을게요. 어? 그러네. 빵이었으면 되겠네. 브래드 존스.
어, 브래드 존스가 제일 좋은가 보네.
일단 브래드 존스 가지고 쌤백에 여러분 아까 그 생유스터 써야 되나?
생뉴스터
그대로 가야 되는 건가? 생유스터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게 그럼 맞아.
결국엔 빠른 게 장땡이긴 해.
풀백 한번 가자. 풀백. 풀백 오른쪽에, 아 일단 송종국 형이랑 써야 돼. 내가 이번에 푸챔스, 아 푸드카운 느꼈던 게 뭐냐면 이 형이 진짜 좋아.
아,
그거 되지 않을까? 쌤백에도 많이 아꼈는데?
형 이백사십으로 맞춰야 돼요. 모먼트가 그거니까.
아 이십 몇십만.
급여 삼십육 남았어요, 형님.
야, 이백오십을 가는 건데 이러면 모먼트 때 남기는 거야.
모먼트
여기 반페르시랑 굴리트 모먼트 이것 때문에 남겨놓는 거야.
카르스도르프.
이 형님 커브 쓰레기 아니야? 커브 백육.
어, 나쁘진 않은데요?
왼쪽에 누구 있어? 말라시아가 써야 되는구나.
아니면 왼쪽에 종국이 형 써도 되죠.
아 굴리트를 포기할까? 이거 보니까 만약 여기에 만약 이걸 쓰고
예. 종국이 형 비싼 거?
어 아, 이래도 넘치네. 이, 이를 줄여야 되네 이래도. 아 종국이 형 이를 아예 못 쓰네 이러면.
주중 굴리트 국화 쓰면 돼요.
그냥 나 굴리트를 그냥 그거 하려고 했어. 이러면 맨날 누구야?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 남았죠?
굴리트를 그냥 금카 쓰려고. 어 엘엔이네?
그거 같은데요?
이러면 십팔 조인데?
돈 딱 되네.
돈도 딱 되는데? 지금도 다 팔면 바로 살 수 있는 돈이야.
그 매물도 다 있어요.
어. 아 뭔가 조금 아쉬운데 페예노르트는?
뭔가 되게 그 밸런스가 조금 별로네요.
그치, 나도 좀 그 생각이 좀 들긴 해.
예.
중거리 올라가긴 하네.
어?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후보팀 페예노르트, 약간 굴리트 원, 원맨. 딱 하나만 더 짜고 끝내고 싶은데 딱 하나 뭐 없나? 아 칸토나 끼고?
마르세유?
어 어때 여러분들?
어?
어?
리즈, 마르세유, 보르도.
마르세이 한번 해볼까? 어? 야, 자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칸토나 한번 해주고. 아 근데 여기 겁나 드록바도 있어.
와, 맞죠?
그러면은 칸토나 여기로 가야지. 여기 드록바 가야지.
이야.
이것도 모먼트 세 개야. 모먼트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둘 다 양발 양발. 아 자이루지뇨. 이 형이 짝발이잖아.
모먼트가 나온다면.
모먼트 짝발이야. 이거 피셔 뜬 거잖아.
맞아요.
우리 그때 봤잖아. 어 근데 푸트리는 양발인데? 이거 기다려볼까?
어? 어, 괜찮은데?
여기에 근데 아이콘이 안 들어가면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 형님.
자이르 주주까지?
그렇지.
이 형이 여러분 좋아요? 나 진짜, 진짜 안 써봐가지고.
체감은 좋죠 형님.
어? 자이르 주주 한번 볼까? 어때 여러분들? 사 모먼트. 아! 팔금이 또 안되네.
아, 맞네.
아, 이 팔금이 미치겠네 진짜.
아, 그런.
맞네. 금카게 받아. 지금 자이로즈 그러면 여기서 솔직히 성능은 자이로즈 빠져야 돼. 어? 이건 빠른데? 맞아, 이거, 이건 진짜 빨라.
이거 진짜 빠른데?
이거는 이건 진짜 빨라. 펠레 형님 가자. 근데 펠레 형님 누가 더 좋아? 어, 엘에이 좀 더 빠르네.
엘엔이 좋네요.
엘엔 가자. 이렇게 하면 되지.
음.
미들. 어, 안기사 있네 여러분들.
약발 삼 빼고는 뭐 사실 굴리트죠?
그치? 어, 카마라. 이것도 설마 약발 삼이니? 야.
굴리트죠? 롱지에 제, 쟤도 약발 삼이었나?
어, 얘는 사네? 어, 하나 약발 사 쓸 수 있겠다. 롱지 하나 쓰고. 지혜가 옆에 안기사 할게요.
역시 지혜로운 남자.
안기사. 왜냐면 옆에 좀 단단한 형님 있어야 돼.
그렇지, 백마탄 기사.
그렇지. 해서 이렇게 가지고 딱이다. 쌤백 보자 여러분. 쌤백.
블랑드 사이 살리바.
어, 블랑 있네. 블랑사 딱 쓰면 되겠네. 쿠에타도 있네. 어, 콜라 형님 있네.
야, 콜라.
그럼 잠깐만, 콜라 형님 굳이 쌤백으로 가도 되긴 하겠는데?
어, 센터백으로 가야죠, 쓸 거면 형.
어, 콜라 형님 가자. 그럼 여기 이거 이거 써야 돼 이거.
무조건 들어요. 진짜 질이거든요. 이거 진짜 쌉싸기로야, 쌉싸기로. 센터백에 쓰고 콜라 형님을 왼쪽으로 보내는 수밖에 없죠.
그런가?
그죠? 급여가 다른데. 그 누누 타바레스는 십 분데.
만약에 이렇게 간다 치고. 어, 잠깐만. 이러면 어때요?
오른쪽에 누구 있나?
오른쪽에 누구 있어?
부나사르.
어? 쿠에타 있긴 하네. 그거 내가 얼마 넘겨야 되는 거야? 아, 안 되겠구나.
삼십오 남, 아, 십칠 남았네.
콜라 형님도 이거 못 쓰네.
급여 내려야겠네.
야, 급여 맞추기가 너무 빡세다 이거. 아, 블랑 줄일까?
아, 블랑 줄여야 될 것 같아.
블랑 안 될 것 같아 이러면. 콜라 형님을 쓰고. 키퍼가 근데 누구 있어?
아까 맨디 얘기 나오던데요? 에두아르 맨디.
자, 맨디 일단 아무거나 넣어볼게요. 일단 맨디 이름 몇 남는 거냐 지금?
십칠, 십이.
십이네. 아, 그럼 안 되네. 얘 백맨, 백맨 더 낮출까?
백맨으로 낮춰야죠.
이건 나중에 이제 구할 수 있으니까 구 카 딱 때려주고. 그러면 십사.
십사.
아니면은 두사이 형님 낮출까?
근데 그렇고 키퍼 내리는 것도 괜찮지 않아요?
키퍼? 십구 에이로? 그냥 괜찮은 것 같아.
네.
이러면은 우리 몇 남은 거야?
십칠.
십칠? 와, 이쪽 라인이네. 이거 개느리잖아 이거. 와. 아, 풀백이 좀 아쉽다 여기는. 아, 르미나를 풀백 쓰자고? 이거 구해서.
나쁘진 않겠는데요?
콜라 형님 그냥 그대로 가고.
그럼 급이 일 남았어요. 일이면 뭐 뱅자민 민디 엠씨로 바꿔줘도 되고.
맞지? 이거 그냥 엠씨 가면 돼. 그냥 이렇게 하면 끝나. 이러면 뭐 받냐? 아, 세 팀 중에선 좀 아쉽다.
근데 이건 돈이 좀 많이 남네요.
많이 남아. 어, 그냥 저거 한, 한두 모먼트만 팔면 맞출 수 있어. 결국에 딱 보니까 진짜 짱이긴 하다 이게.
그냥 성능과 그냥 성능이 확 잡혀있잖아 그냥.
그냥 이게 짱이긴 하다 진짜. 와 씨.
에이.